햇살이 뜨겁게 내리쬐던 어느 날 아스팔트 도로 위로 뜨거운 열기가 아른거렸습니다. 백발이 성성한 김씨 할아버지는 낡은 자전거를 타고 번화한 거리를 조심스럽게 나아갔습니다. 20년 넘게 할아버지와 함께 해온 자전거는 페달을 밟을 때마다 삐걱거렸습니다. 할아버지는 가끔 멈춰서서 낡은 헝겊 모자를 바로 쓰고 허망한 눈빛으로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세상이 참 많이 변했구먼. 할아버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거리는 북적이고 자동차는 쉴 새 없이 지나다녔습니다. 낡은 자전거와 함께 있는 할아버지 자신은 마치 이 현대사회에서 동떨어진 듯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해야 할 중요한 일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은행은 번화한 거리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었으며 햇빛을 반사하는 거대한 유리 건물이었습니다. 은행을 드나드는 사람들은 주로 멋진 옷을 입고 가죽 가방을 든 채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걸어 다녔습니다. 낡은 옷을 입고 닳아해진 고무신을 신은 김씨 할아버지의 모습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은행문 앞에서 자전거를 조심스럽게 세우고 마치 쓰러질까봐 걱정하듯 자전거를 정성스럽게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자전거 바구니에서 작은 헝겊 가방을 꺼냈습니다. 은행에 들어가기 전 할아버지는 손으로 이마에 땀을 닦았습니다. 그리고는 큰 건물을 올려다보며 망설이는 듯 했습니다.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할아버지는 생각했지만 곧 고개를 저으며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할아버지가 다가가자 자동 유리문이 열렸습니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바람이 할아버지의 얼굴을 강타했습니다. 바깥의 뜨거운 열기와는 너무나 다른 시원함에 할아버지는 움찔했습니다. 하지만 몇 걸음 더 나아가기도 전에 차갑고 경멸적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르신, 거기 서세요. 할아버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덩치가 큰 젊은 경비원 최 씨가 팔짱을 끼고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할아버지의 낡은 옷과 낡은 신발을 지나 헝겊 가방에 멈춰섰습니다. 입가에는 비웃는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여기 뭐하러 오셨습니까? 여기는 돈 구걸하는 곳이 아닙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침착하고 느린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돈을 구걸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돈을 맡기러 왔습니다. 할아버지의 간결한 대답에 경비원 최 씨는 크게 웃었고 근처에 있던 몇몇 손님들도 돌아봤습니다. 최 씨는 고개를 흔들며 코웃음 쳤습니다. 어르신, 여기는 농담하는 곳이 아닙니다. 돈을 맡긴다고요? 돈이 어디 있어서 맡기신다는 겁니까?
할아버지는 대꾸하지 않고 헝겊 가방에서 작은 통장을 꺼냈습니다. 낡은 표지에 누렇게 바랜 통장은 오랜 세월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통장을 최 씨에게 내밀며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한번 보시오. 나는 농담하는 게 아니오. 최 씨는 잠시 망설였지만 통장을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르신, 저는 이런 거 볼 권한이 없습니다. 은행 안으로 들어가 직원에게 말씀하세요. 최 씨는 옆에 서 있던 동료를 보며 낄낄거렸습니다. 오늘 또 재미있는 일 생겼네. 그때 젊은 창구 직원 이 씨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녀는 단정하고 깔끔한 차림이었지만 할아버지를 바라볼 때는 호기심과 의심이 섞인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최 씨? 이 씨가 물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돈 맡기러 왔대요. 근데 꼴을 보면 믿을 수 있겠어요? 최 씨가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씨는 눈썹을 살짝 찌푸렸지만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으신가요? 김 씨 할아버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통장을 확인해 주시오. 이 씨는 할아버지의 손에서 통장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무덤덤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통장을 펼쳐 안의 숫자를 훑어보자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이번에는 다른 눈빛으로 할아버지를 올려다봤습니다. 어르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씨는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이 씨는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황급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최 씨와 주변 사람들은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반면 김 씨 할아버지는 모든 일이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듯이 근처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고요하고 긴장된 침묵 속에서 몇몇 손님들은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할아버지는 누구시길래 직원이 저렇게 황급하게 움직이지? 뭔가 재미있는 일이 생기려나 봐. 김 씨 할아버지는 그저 먼 곳을 바라보며 마치 오래전부터 뭔가를 기다려온 사람처럼 창문 밖을 응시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은행 로비의 차가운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등을 곧게 폈습니다. 주변을 오가는 사람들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할아버지를 향했지만 아무도 멈춰서서 묻지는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이 화려하고 현대적인 공간 속에 작은 먼지처럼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지난 세월의 기억들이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마치 낡은 영화 필름처럼 말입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원래 동네에서 유명한 대장장이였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솜씨 좋은 대장장이로 그가 만든 물건들은 튼튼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괭이, 낫, 그리고 그가 만든 배의 목까지 모두 동네 사람들에게 귀중한 물건들이었습니다. 전쟁 중에는 공장에서 일하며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시야를 넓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큰 사건이 일어났고 그 사건은 할아버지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할아버지가 30대였을 때 할아버지가 일하던 공장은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공장 사장 김 씨는 선량한 사람이었지만 경영에는 재능이 없었습니다. 물건은 팔리지 않았고 직원들은 밀린 월급 때문에 파업했습니다. 김 씨는 절망에 빠져 모든 재산을 팔아서 빚을 갚을 생각까지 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텅 빈 공장에서 낡은 서류 뭉치를 끌어안고 앉아있는 김 씨를 발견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지만 할아버지는 뭔가 해야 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모아온 돈, 낡은 집을 고치려고 했던 돈을 모두 김 씨에게 건네주기로 했습니다. 김 사장, 이 돈으로 공장을 구하시오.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공장이 망하게 두지 마시오. 여기는 사장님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기도 하오. 김 사장은 감동으로 눈시울을 붉히며 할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김 씨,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모르겠소. 할아버지는 그저 웃으며 김 사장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나는 돈을 돌려받을 필요 없소. 공장이 살아나고 직원들이 일자리를 갖는다면 그걸로 충분하오. 김 사장은 그 돈과 다시 일어서겠다는 의지로 공장을 파산에서 구할 수 있었습니다. 공장은 회복되어 빠르게 성장했고 지역에서 손꼽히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떠났습니다. 마을로 돌아와 작은 대장간 옆에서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그 후 할아버지의 삶은 평화로웠지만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강변의 작은 집에서 홀로 살았습니다. 아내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두 아들은 멀리 떠나 고향에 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소박한 밥 한 끼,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자전거만 있으면 충분했습니다. 이웃들은 김씨 할아버지의 친절한 성품과 다른 사람을 잘 돕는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아무도 할아버지의 소박한 모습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와 오랜 세월 동안 모은 큰 돈을 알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가 군에 있는 은행에 돈을 저축할 때마다 사람들은 몇 푼 안 되는 돈을 넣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김씨 할아버지의 통장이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줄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생각에 잠겨 있을 때 누군가의 하이힐 소리가 들렸습니다. 젊은 직원 이 씨가 약간 당황한 듯하면서도 진지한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에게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전과는 완전히 다른 공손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제가 확인해 봤습니다. 은행장님께서 지금 바로 어르신을 만나 뵙고 싶어 하십니다. 은행장실로 가시겠습니까?
그 말에 경비원 최 씨뿐만 아니라 다른 손님들까지 놀랐습니다. 최 씨는 얼굴이 빨개졌고 부끄러움을 감추려고 애썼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손에는 통장을 들고 있었습니다. 감사하오. 할아버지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은행장이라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눠봐야겠군. 할아버지는 젊은 여직원을 따라 하나 은행 로비를 걸어갔습니다. 이 씨의 하이힐 소리는 대리석 바닥에서 또렷하게 울렸지만 할아버지의 고무신 소리는 삐걱거렸습니다. 몇몇 호기심과 경멸 섞인 시선이 그들을 향했지만 할아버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래전부터 그런 시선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은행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곳은 넓고 편리한 공간이었으며 윤이 나는 큰 나무 책상과 눈에 띄는 금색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책상 뒤에는 30대 초반의 젊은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었고 뿔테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박 은행장은 할아버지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고개를 들었지만 곧 당황한 기색을 감추고 정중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은행장은 일어나 손을 내밀었습니다. 앉으세요. 저는 박입니다. 이 지점 은행장입니다. 직원에게서 어르신께서 통장을 가지고 거래하고 싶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맞은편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렇소, 박은행장, 이 통장에서 돈을 좀 찾고 싶소. 박은행장은 할아버지의 손에서 통장을 받아 펼쳐보았습니다. 통장에 적힌 숫자를 본 박은행장의 미소는 굳어졌습니다. 그는 눈썹을 찌푸리고 통장을 계속해서 뒤적거렸습니다. 마치 무언가 잘못 본 듯이 말입니다. 통장 잔고는 수십억 원에 달했습니다. 박은행장은 낡은 옷을 입은 노인이 이런 거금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어르신, 김씨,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이 돈이 어디에서 온 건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박 은행장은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목소리는 이미 당황한 기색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은은하게 웃으며 침착하고 경험이 풍부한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평생 모은 돈이요. 어디에서 왔는지 궁금해할 필요 없소. 당신은 내가 돈을 찾도록 도와주면 돼요. 그렇지 않소? 박 은행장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마치 머릿속의 조각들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듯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박 은행장은 옆에 서 있는 이 씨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이 씨, 김 씨 할아버지의 계좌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통장이 진짜인지 확인해야겠어요.
이 씨는 서둘러 나갔고 박 은행장과 김씨 할아버지만 남은 사무실에는 에어컨 소리만 희미하게 울렸습니다. 박 은행장은 조심스럽게 통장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손을 맞잡았습니다. 박 은행장은 최대한 진지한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김씨, 실례지만 제가 조금 궁금하네요. 어떻게 어르신 같은 분이 이렇게 큰 돈을 모을 수 있었는지요. 정말 보기 드문 일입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박 은행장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은 흐릿했지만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시오? 글도 모르는 가난한 늙은이라고 생각하시오? 박 은행장은 당황했습니다. 아닙니다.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 돈이 정말 크니까요. 우리는 모든 거래가 투명하게 이루어지도록 돈의 출처를 확인할 책임이 있어요. 김씨 할아버지는 낮고 힘있는 목소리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출처라고? 걱정 마시오. 내 돈은 깨끗하니까. 하지만 젊은 친구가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말해주겠소. 나는 한때 누군가를 파산해서 구했고 그 덕분에 돈을 모을 수 있었어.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싶으시오? 박 은행장은 깜짝 놀랐지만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원하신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정말 궁금하네요. 할아버지가 무언가를 말하려던 찰나 이 씨가 서류 뭉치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은행장님, 김씨 할아버지 계좌는 완전히 합법적입니다. 모든 정보가 통장과 일치합니다. 박 은행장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 불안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박 은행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마치 박 은행장의 가면을 꿰뚫어 보는 듯 날카로웠습니다. 박 은행장, 낯이 익구먼. 혹시 전에 우리 만난 적 있어? 박 은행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럴 리가요, 김씨. 아마 잘못 보셨을 겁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입꼬리를 살짝 올렸습니다. 할아버지의 미소에는 불가사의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아마 내가 틀렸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곧 서로를 기억하게 될 거요. 박 은행장은 가슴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에어컨이 작동하고 있었지만 이마에는 땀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박 은행장은 억지로 당황한 기색을 감추려 했지만 할아버지의 검소한 모습 속에서 느껴지는 침착함에 겁을 먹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마치 이곳에 들어오기 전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듯했습니다. 박 은행장은 통장을 들고 다시 한번 살펴보았지만 마치 머릿속의 기억을 더듬어 보려는 듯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박 은행장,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요. 김씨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고요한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뒤로 젖히고 마치 기억들이 되살아나는 듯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래전 젊은 남자 하나를 만났었어. 당신과 아주 많이 닮았지. 그 사람은 공장을 운영했지만 큰 어려움에 처했어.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소? 박은행장은 움찔했지만 억지로 웃음을 지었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듣고 싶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젊은이도 당신과 비슷한 방에 앉아서 나를 마주보고 있었어. 하지만 그는 당신처럼 오만하지 않았고 절망에 가득 차 있었어. 공장이 파산할 위기에 처했고 직원들은 파업했고 빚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어. 누가 그를 도왔는지 알고 있어? 박은행장은 침을 삼켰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느껴지는 압박감이 커져갔습니다. 박은행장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자 김씨 할아버지가 먼저 말했습니다. 바로 나였어. 박은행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손은 무의식적으로 통장을 움켜쥐었습니다. 네, 뭐라고요? 설마 어르신이 그 사람을 도왔다는 뜻인가요? 그렇소. 김씨 할아버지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는 공장을 살리기 위해 오랜 세월 동안 모아온 돈을 전부 줬어. 나는 돈을 돌려받고 싶어서 한 일이 아니요. 수백 명의 직원들이 일자리를 잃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고 그들의 가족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사람은 나를 잊었어. 박은행장은 마치 심장이 돌덩이에 짓눌리는 듯했습니다. 머릿속에서 희미하던 기억들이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김씨 할아버지의 이름은 마치 큰 종소리처럼 박은행장의 머릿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이 김씨 할아버지시군요. 박은행장은 더듬거렸습니다. 눈은 놀라움에 가득 차 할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기억났소? 그날 당신은 아직 어렸지. 당신 아버지가 바로 내가 구했던 사람이요. 박은행장은 얼어붙은 듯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김씨는 마지막 날까지 이 이야기를 수없이 했습니다. 아버지는 어려운 상황에서 가족을 구해준 착한 대장장이를 항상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박은행장은 커가면서 바쁜 일상에 쫓겨 그 이야기를 잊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 아버지가 어르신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설마. 박은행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탁자 위에 물컵에 물을 따랐고 눈빛은 박은행장에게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옛날에 나를 도와줬던 대장장이 할아버지가 지금 당신 앞에 앉아 있을 줄은 몰랐겠지? 나는 당신을 원망하지 않소. 세월이 흐르면 사람들은 옛 일을 쉽게 잊어버리기 마련이니까. 하지만 나는 옛날 일을 다시 떠올리려고 온 것이 아니요. 내 돈을 찾으러 왔고 당신에게 한 가지를 상기시키고 싶소.
박 은행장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끄러움이 그의 얼굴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목소리는 낮지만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박 은행장, 내가 왜 이 은행에 돈을 맡기기로 결정했는지 아시오? 나는 당신 아버지의 이름을 믿었기 때문이요. 하지만 오늘 당신 직원들과 경비원이 나를 대하는 모습을 보니까 당신이 아버지에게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잊어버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소. 박 은행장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무슨 가르침 말씀이십니까, 어르신? 김씨 할아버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엄숙하게 말했습니다. 절대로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시오. 오만함은 당신이 감사와 겸손의 가치를 잊어버리게 할 거요. 박 은행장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김씨 할아버지의 말은 그의 자존심을 짓밟는 듯했습니다. 박 은행장은 은행장이 되고 나서 권력과 부가 그의 눈을 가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가난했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지금의 자리에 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잊었습니다. 박 은행장은 김씨 할아버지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씨 할아버지, 직원들의 행동과 제 자신이 잊어버린 아버지의 가르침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일어섰고 통장을 손에 들었습니다. 나는 당신의 사과를 원하지 않소. 행동으로 보여주시오. 오늘 이후로 당신이 사람들을 대하는 모습이 나에게 당신이 정말로 무엇인가를 배웠는지 보여줄 거요. 박 은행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은 강한 의지로 빛났습니다. 그는 이 만남이 그의 삶과 사람들에 대한 시각을 영원히 바꿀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박 은행장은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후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통장을 들고 천천히 문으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문을 잡기 전에 박 은행장이 다급하고 혼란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 제발 가지 마십시오. 김씨 할아버지는 뒤돌아섰습니다. 그의 눈은 침착했습니다. 더 할 말이 있어? 박 은행장은 숨을 크게 들이쉬고 김씨 할아버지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깊숙이 고개를 숙였고 두 손을 꽉 쥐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잘못을 만회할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아버지는 언젠가 다시 어르신을 만나게 되면 꼭 보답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잘못했습니다. 부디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김씨 할아버지는 잠시 박 은행장을 바라봤습니다. 화를 내지도 차갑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은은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자비롭고 피곤한 듯한 미소였습니다. 박 은행장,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요. 오늘 당신은 이 가르침을 깨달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잊지 않는 것이요. 나는 당신이 나에게 갚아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소. 그저 당신 아버지가 당신에게 가르쳐준 대로 살길 바라오.
박 은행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어려울 때 도와준 사람을 절대 잊지 마라. 그들은 은인이자 가르침이자 올바른 삶을 살도록 일깨워주는 존재다. 박 은행장이 여전히 감동에 젖어 있을 때 김씨 할아버지는 통장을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나는 이 돈을 전부 찾으러 온 것이 아니요. 할아버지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고향의 자선 사업에 사용할 돈을 조금 찾고 싶소. 남은 돈은 당신 은행에서 계속 관리해 주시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어. 박 은행장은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조건이요? 무슨 조건입니까, 어르신? 최선을 다해 따르겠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박 은행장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느렸지만 힘이 있었습니다. 이 통장에서 나오는 이자를 사용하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기금을 만드시오. 나는 내 모습과 같다는 이유로 무시받는 사람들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소. 할 수 있겠소? 박 은행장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가르침과 어르신의 믿음을 기리기 위해 이 기금을 은혜 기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박 은행장은 이전처럼 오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원들을 자세히 살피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은행 운영 방식을 바로잡아 모든 고객들이 공정하게 대우받도록 했습니다. 또한 은혜기금 설립에 직접 참여하여 가난한 노인들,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도왔습니다. 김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은행 내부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직원들은 검소한 노인이 젊은 은행장을 굴복시킨 이야기와 겸손에 대한 깊은 가르침을 이야기했습니다. 은행은 단순한 금융거래 장소를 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한편 김씨 할아버지는 동네로 돌아와 강변 작은 집과 낡은 자전거 옆에서 평범한 삶을 이어갔습니다. 아침마다 할아버지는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돌아다녔습니다. 친구들을 찾아 이야기를 나누고 작은 일이라도 돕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아버지는 평범한 노인을 넘어 공동체에서 친절함과 진실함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김씨 할아버지가 집 앞 느티나무 아래에 앉아 있을 때 은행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편지에는 은혜기금 사진과 함께 손으로 쓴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에게 가장 큰 가르침을 주신 어르신께 감사드립니다. 이 기금은 어르신의 믿음 덕분에 만들어졌습니다. 박. 김씨 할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편지를 책상 위에 놓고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인생이란 그저 올바르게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
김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하나 은행에만 머물지 않고 세상에 널리 퍼져나갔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해석했지만 모든 사람들은 겸손과 감사의 가치에 대한 명확한 교훈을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김씨 할아버지를 막았던 경비원조차도 후회하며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은혜 기금은 은행의 중요한 사업 중 하나가 되어 고객과 지역사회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매달 기금은 자선 행사를 개최하여 가난한 사람을 돕고 집 없는 사람에게 집을 지어주고 어려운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주었습니다. 박 은행장은 은행장으로서 기금 활동을 감독하면서 도울 사람들을 만나고 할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했지만 그의 삶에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모든 것은 소박한 노인과 그의 낡은 자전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박 은행장은 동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자주 이 말을 했습니다. 박 은행장뿐만 아니라 은행 직원들의 삶도 바뀌었습니다. 경비원 최 씨는 이전처럼 차갑게 손님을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범적인 경비원이 되었고 모든 고객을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마음으로 자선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동네에서 김씨 할아버지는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할아버지가 가난한 가족을 구하고 평생 모은 돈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으며 젊은 은행장에게 삶의 가르침을 줬다는 이야기를 수없이 되풀이했습니다. 마을 젊은이들은 김씨 할아버지가 자전거를 타고 지나갈 때마다 멈춰서서 인사했습니다. 그들은 김씨 할아버지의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그가 한 행동이 평범한 사람의 영향력을 넘어섰기 때문에 존경했습니다. 어느 날 여러 언론사에서 김씨 할아버지를 인터뷰하기 위해 동네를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을 거부했고 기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평범한 사람이요. 이 이야기는 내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요. 어느덧 3월이 밝아오고 김씨 할아버지는 박 은행장이 보낸 또 다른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에는 은혜 초등학교 개교식에 초대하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학교는 김씨 할아버지가 제안한 기금으로 지어진 학교였습니다. 김씨 할아버지, 이 학교는 어르신의 친절함과 믿음을 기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 학교는 수많은 가난한 아이들에게 미래를 선물할 것이고 우리 모두의 감사의 표시가 될 것입니다.
박 은행장이 적었습니다. 언론의 주목을 받고 싶지 않았지만 김씨 할아버지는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개교식에 낡은 카키색 옷, 낡은 고무신, 그리고 낡은 자전거를 타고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누구도 할아버지를 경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두가 존경과 감사를 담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개교식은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박 은행장은 직접 김씨 할아버지를 은혜 초등학교라는 글씨가 새겨진 단상으로 안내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가 리본을 자르자 모두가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 어린아이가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르신, 학교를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행복한 눈빛으로 아이를 바라보았습니다. 얘야, 그저 올바르게 살기만 하면 좋은 일들이 저절로 찾아올 것이다. 개교식 이후 김씨 할아버지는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느 때처럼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돌아다니며 친구들을 방문하고 마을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할아버지는 동네 김씨 할아버지를 넘어 그의 이야기를 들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친절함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작은 집 한쪽 구석 낡은 나무 책상 위에서 박 은행장이 보낸 편지와 학교 개교식 사진이 낡은 책 속에 소중하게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그것을 볼 때마다 미소 지으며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인생이란 그저 올바르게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가치와 겸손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감동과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